자, 뽑기는 중독이다. 안녕하세요. 사입삼촌 왕구렁입니다. 하나에 육, 팔, 십, 십오. 처음 온 샵에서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좀 끄고 싶지만 이 하얀색 출구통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휴, 뻑뻑하네. 뻑뻑하네. 조그만 추 하나. 저 하얀 것도 무게인 것 같은데?
이 지금 있는데?
어우, 따닥? 아,
아까비.
앞발 살짝 꽂았었는데 깊이가, 아, 버튼이 좀 뻑뻑하다. 많이?
오케이. 온다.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일 피 끝.
너무 쿨인가요?
자, 요거는 납작한 흰색 추하고, 아, 많이 터네.
얘도 네.
옛날에
물격은 엄청 좋은데?
저 블럭 구멍에 껴서 뽑은 적도 있는데, 어휴, 힘들다.
이 작품 나오겠는데요, 오늘?
아, 깊이 치고 싶은데 처음 온 샵이어가지고 적응이. 아,
<laughs>
아유,
아우.
으이. 이것도 따닥 해야 될까?
아, 좋네.
이제 센터가, 이제 센터가 아, 좀 얇어.
옆에 거.
오, 좋아.
나이스!
나이스.
마세이.
좋아요. 어, 뭐야?
숄, 어, 어, 어깨빵.
어잉. 이렇게 거저 먹어봅니다.
어, 이거, 이, 초록색 계시고.
아, 이제부터 점점 어려운 구간. 이제부터 점점 어려운 구간.
이거, 야, 뭐, 꿀인데?
아, 잠깐만 옆으로 옮길게요. 아,
와.
아, 버튼을 누르기가 힘들어서. 으이씨!
뒷, 뒷발이
그러니까요.
위쪽에 있어요.
으이씨!
뒷발을 굴리셔야 돼요.
야, 앞발이, 이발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세, 세팅은 들기는 들 것 같아요.
아홉 시 반.
근데 충원기기가 그 다음부터 일일 것 같아요.
야, 이거 깊이만 하면은,
깊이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이쪽은 잠긴다. 이게 세 번, 삼 번 칸에서도 반은 잠기고 반은 안 잠기는 기계가 있는데, 이게 그 기계인 것 같아요.
예.
아, 대각선으로 쳐지네.
<laughs> 몸신애로. <laughs> 어, 어, 좋다. 아.
빵이 크니까 많이 쓸리네요.
어, 좋다. 깊이. Nice, nice, nice. 아.
대각선이.
<laughs>
대각선이. 아, 얇은데.
가운데 중심인 것 같아요. 점점. 이.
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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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아, 옆으로 옮겨질까, 이거? 옆으로 옮기면은 개꿀일 것 같은데.
저 노란 거 안 되면요, 옆에 거 노란 거 그거를 나중에 옮겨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요. 유격으로는 한 발로 긁어서 옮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옮겨져요. 이, 저 정도. 동그라미 한번 옮겨보세요. 이것도 재밌을 건데.
그러니까 이쪽 반 쪽에서는 깊이가 돼요.
예. 어, 나 맞지, 맞지. 좀 뒤쪽, 위쪽, 뒤쪽, 많이 뒤쪽.
한,
어.
한번 찔러서,
아이고, 뭐야. 아, 저기 미끄럼 때문에 안 내려가냐.
아, 오른발로 찔러요.
예.
아, 근데 왼발이 더 앞쪽인 것 같은데?
아니, 어. 저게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게임이 <laughs> 저걸 어떻게 넘기냐. 저, 저 못 넘기면 안 넘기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그러니까 이게 추가 헤드샷이 안 되는 그 위치여가지고.
너무 낮은데요? 조금씩 끌어올리기.
예.
그런데 와리가 안 쳐지니까. 어, 됐다.
솔빵, 오!
어. 야, 자석에지.
오!
이 강, <laughs> 치킨진데요?
오! 자, 오른쪽 거.
말이 먼저. <laughs>
저 빨간색이 저게 다 쇳덩어리여가지고.
철판 같이.
네.
예.
어?
오!
아, 여기서도 나오긴 나오긴.
그렇게 깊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따닥을 해야 될 것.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